거두절미하고 결론부터 갑니다. 이게 before 그리고 애프터. 안녕하세요. 사십 대 혼자 살고 있는 엄강입니다. 제가 체중 감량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을 때 체지방이 십사 점 칠 킬로그램였어요. 일반인 몸이었죠. 근육량도 표준 이하로 최악이죠. 체지방률 보시면 표준 가장 끝자락이니까 더 방심했다면 표준 이상으로 넘어가는 수치였죠. 사월 삼십일에 측정했고요. 그리고 마지막 결과물은 유월 십사일, 거의 한 달 반이죠. 체지방이 십 점 사 킬로그램, 체지방률이 이십칠 점 육 퍼센트에서 십구 점 팔 퍼센트로 내려갔죠. 여기서 가장 핵심은 한 달 반 만에 근육량이 이 킬로그램 증가했고 체지방량은 사 점 삼 킬로그램 감량됐어요. 그리고 변화된 과정은 이렇고요. 중간에 고비가 있었죠. 오월 십사일에 체지방량이 십삼 점 삼이었는데 오월 이십일일에 재니까 십삼 점 사로 영 점 일 킬로그램가 늘었어요. 체중 감량하다 보면 한 번씩 고비가 꼭 오거든요. 정확히는 정체기인데요. 이때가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었어요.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단무지라도 썰어야죠. 처음에 제가 체중 감량 해야겠다고 마음 먹고 인바디 측정했을 때는 정확히 체지방 사 킬로그램만 빼자 마음 먹었거든요. 근데 사람 마음이 끝이 없는 게요. 체지방 사 킬로그램 빼고 나니까 이 킬로그램만 더 뺄까 하는 욕심이 생기는 거죠. 그럼 뭐 어떻게 해서 체중 감량했냐? 네, 저는 식단을 공략했는데요. 그 전에 한 말씀 드리면요. 인바디는 단순히 수치만을 알려주는 거라서 인바디보다 눈바디를 더 집중하셔야 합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이야기인데요. 평소 내가 입던 옷의 사이즈에 예민해지시면 되고요. 지난주 아이들 만나서 치킨, 디저트, 빵 등 고칼로리를 충분히 섭취해줘서 아마도 지금은 체중이 살짝 올라갔겠지만요. 그럼에도 아이들 보낸 월요일부터는 정신 차리고 식단에 집중했고요. 출근 한 달만 근력운동 조금씩 해줬고요. 근력운동은 하루 삼십 분이 최대였고요. 집에 있을 때는 스트레칭을 많이 해줬어요. 제가 여러 다이어트 방법을 해봤었지만 이번에 다르게 진행해본 것은 바로 오트밀 섭취였는데요.
세계 십 대 슈퍼푸드로 알려진 귀리는 일반 쌀과 비교했을 때 식이섬유 여섯 배, 단백질 세 배 이상 함유하고 있고 골다공증, 피부미용, 성인병 예방, 다이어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레이년이 말해주고 있고요.
이번에 다이어트 식단을 하면서 가장 먹고 싶었던 게 빵이었는데요. 아, 아니네. 항상 빵은 먹고 싶었네요. 죄책감 없이 빵을 먹고 싶어서 오트밀 빵을 만들게 되었고 오후에 배고플 때 식사 대용으로 먹게 되었는데요. 포만감도 꽤 있어서 저녁까지도 배고픔을 덜 느꼈어요. 지금도 열심히 만들어 먹고 있어요. 오트밀 바나나 계란빵은 전자레인지로도 만들 수 있어서 요즘 매일 만들어 먹고 있어요. 너는 트레이너였고 피트니스 대회도 나갔었으니까 당연히 금방 빼는 거 아니냐 하시겠죠? 네, 정답입니다. 성인 되고 나서 다양한 다이어트를 해봤고 요요도 겪어봤고 체지방 분해 주사도 맞아봤고 약도 먹어봤고요. 다 해보니까 부질없고 결국은 식단과 운동이 정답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. 저 엽떡 좋아하고 탕수육 좋아하고 가장 좋아하는 건 치킨에 맥주 아니면 닭볶음탕에 크 소주 한 잔, 그게 아니라면 짜파게티 먹는 거 좋아해요. 근데 이런 속세 음식을 최고로 맛있게 먹는 방법은요, 평소 일반식을 절제하고 건강식으로 먹는 거예요. 그럼 치팅데이에 음식 먹을 때는 거의 반 정신 나간 상태로 흡입하는 거죠. 근데 속세 음식을 매일 먹게 되면 얼굴에 트러블이 생기고 장 트러블 다가와요. 대신에 내가 오늘 이 음식을 먹어야 되겠다, 특히 고기를 먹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면 먹어야죠. 대신 채소는 많이. 추가적으로 제가 체중 감량하면서 같이 진행했던 것들 빠르게 알려드리면요. 첫 번째, 거꾸로 식사법. 이건 지금도 하고 있어요. 밥 먹을 때 채소 먹고 단백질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. 두 번째, 혈당 스파이크 주의. 공복에 절대로 떡, 빵, 쌀 등 한 단어 음식 먹지 않기. 세 번째, 정제 탄수화물 섭취 제한. 두 번째랑 비슷한 이야기죠. 대체 음식 찾다가 오트밀 발견. 네 번째, 간헐적 단식. 원래는 십육 대 팔로 여덟 시간 동안 섭취했는데요. 최근에는 십팔 대 육으로 바꿨어요. 제가 오후에는 헬스장에 출근하거든요. 그래서 아침을 아홉 시쯤에 먹고 중간에 간식도 먹으면서 오후 세 시쯤에는 더 이상 안 먹어요. 그리고는 물만 마셔요. 다섯 번째, 식후 움직이기. 이거 진짜 중요해요. 아니, 다 중요한데 식후 무조건 바로 설거지하고, 설거지할 때도 제자리 걷기하고, 그리고 집 청소도 하고 뭔가를 해요. 최소 십 분 이상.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, 금주. 아니 근데 금주는 완벽히는 힘들어요. 최근에 짜파게티에 소주 한 잔 했잖아요. 아, 너무 그리워. 조만간 또 소주 한 잔 찌끄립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야기 할게요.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어야 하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순서가 바뀌었네요. 우선 주 이 회 업로드하던 일정이 이제는 주 일 회, 그리고 나머지는 랜덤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. 저는 유튜브에 애착이 많고 앞으로도 꾸준히 영상 업로드 할 건데요. 제가 낮에 집에서 일하면서 틈틈이 영상 편집하고 오후에는 헬스장 출근하게 되면서 시간적인 여유가 줄어들더라고요. 그럼 잠자는 시간을 줄이면 되는 거 아니냐?
Nope.
아니요. 수면 시간은 절대 줄이지 않아요. 잠이 보약이라서요. 이게 저의 제일 중요한 건강 노하우거든요. 잘 때 우리 몸은 회복하거든요. 제가 금주하고 커피 줄이고 나서 숙면을 취했어요. 그리고 컨디션이 회복됐고요. 대신 낮 시간을 보다 알차게 사용하려고 노력 중이에요. 제일 중요한 얘기는 끝났고요. 얘기하다 보니까 아마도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한 번씩 제가 언급했던 이야기라고 식상해 하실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그만큼 중요한 이야기라서 또 말씀드려봤습니다. 아무튼 저희 인바디 결과는 성공적이었다.
Yeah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Cause all I want, and I pray, I believe in the better days.